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정석 이후의 변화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한 칸 뛸 때 들여다보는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쉽게 쉽게 일단 핵심만 짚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들여다보는 수는요, 백이 어떻게 받건 활용을 하겠다라는 뜻인데, 백은 이쪽에 잇는 수, 미는 수, 붙이는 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수도 있기는 한데 굉장히 복잡해서 이 세 개만 봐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우선은 흑으로 들여다보는 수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흑으로 들여다보는 수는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백에게 선택권을 넘겨주게 되는데, 백은 간명하게 둘지 복잡하게 둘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복잡하게 되었을 때 오히려 흑 입장에서 이쪽은 백귀죠. 이쪽은 백귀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많습니다. 그래서 흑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는 정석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잇는 건 간명한데요. 흑은 달릴 때 이때 조심하셔야 할 것은 이쪽을 받지 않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받게 되면은요, 이 들여다본 수가 활용이 돼요. 활용이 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중앙 진출을 할 때 조금 손해를 보게 됩니다. 즉, 그냥 달렸다면 이쪽을 어깨 짚고 붙여서 중앙을 막는 것이 백의 권리인데요. 하지만 이 교환이 되어 있으면 들여다보고 붙일 수가 없어요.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일단 중앙 쪽에 조금 더 주도권을 갖고 갈 수가 있게 되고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서 손을 빼게 됩니다. 자, 손을 뺐다고 했을 때 만약에 흑이 삼삼을 파게 되면은 오히려 이 들여다본 수가 조금 악수가 되죠. 나중에 달리고 치받았을 때 이 들여다본 교환이 백을 약점을 없애준 거기 때문에 흑이 오히려 흑도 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서로 삼삼이 굉장히 작고요. 이대로 내버려두고 손을 빼게 되겠습니다. 쌍방 호각을 진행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백으로 이쪽을 밀어가는 수는요, 좌변을 키워가는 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좌변을 키워가는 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좌변이 클 때 둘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때 둔다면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좋지 않겠죠. 흑은 뭐 젖히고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백이 굉장히 모양이 좋아야 되는데 이 달리는 수에 의해서 완전 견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백이 망한 형태가 되겠고요. 그래서 흑은 들여다볼 때 백이 미는 수는 좌변을 키울 때 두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젖혀가는 것은 서로 이제 자기의 모양을 키우는 방법인데요. 백은 젖히고 늘어서 두어가게 됩니다.
흑이 조금 더 겁나는 진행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일단 백의 형태가 조금 더 좋고요. 대신에 흑은 검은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 바둑으로 갔을 때 조금 장점이 있죠. 쌍방 호각이기는 한데 아, 흑으로 두고 싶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흑은 이수보다는 삼삼을 보통 파게 됩니다. 이수는 이쪽에 찌르는 약점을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백은 이때 막습니다. 이쪽을 막으면 안 돼요. 넘어갔을 때 이거는 흑이 너무 깨끗하게 넘어간 형태가 되겠고요. 백은 막습니다. 자, 흑이 젖혀만 준다면 백은 다시 뒤로 돌아가서 막으면 됩니다. 이렇게 두게 된다면 본래의 정석에서 이 교환이 흑의 악수기 때문에 흑이 좋지가 않겠고요. 자, 그래서 흑은 찌르고 막을 때 끊어가는 수를 두어가게 됩니다. 이때부터가 굉장히 복잡한데요. 자, 백은요, 젖혀 있게 됩니다. 이 수를 두는 것은 이쪽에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금 애매하게 두면 바로 끊어버리거든요. 젖혀서 이 돌이 죽는 것도 조금 시간을 끌고 이쪽에 끊는 약점도 없애는 거예요. 그럼 흑은 막고 <clears throat> 단수를 친 다음 손을 뺄 수가 없어요. 딴 데 두면은 여기 쳐서 이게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흑은 늘어서 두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백은 막고요. 흑은 수상전 관계상 뻗어야 합니다. 그러면은요, 백은 이쪽을 치는 게 좋은 수예요. 이쪽을 끊어 먹게 되면은 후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넉점을 무사하게 잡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백은 끊어 먹는 게 아니라 이쪽을 쳐서 흑이 이쪽을 이었을 때 손을 빼려는 작전을 취합니다. 일단 수상전 자체로만 놓고 보면 흑이 좋은데요. 백은 나중에 이쪽을 늘리는 수를 노릴 수가 있어요. 흑이 만약에 이쪽을 받아준다면 때려내서 이건 백이 잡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흑은 이쪽을 메워서 두어가야 하는데 끊는 맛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예를 들어서 이쪽에 날일자라든가 이쪽에 다가오는 수 모두가 선수입니다. 흑 입장에서 약간 겁나는 진행이고요. 특히 백은 좌변을 키우겠다고 했는데 이게 선수가 된다면 좌변을 키울 때 굉장히 좋죠. 일단 백으로 이렇게 두는 것, 좌변을 키울 때 굉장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붙이는 수를 살펴볼 건데요. 이 붙이는 수는 좌변을 키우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상황이라면 괜찮겠죠? 좌변을 키울 생각이 없으니까요. 자, 흑은 찌르고 막을 때 밑으로 끊어가게 됩니다. 보통은. 그럼 백은 단수를 치고요. 좌변을 키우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축이 보통 안 되면 뭐 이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막겠습니다. 좌변을 키우지 않을 생각이니까요. 흑은 치고 끊고 치고 축으로 잡게 됩니다. 부분적으로는 흑이 좋아요. 부분적으로는 흑이 좋은데 백 입장에서 좌변이 지금은 이게 쳐져 있어서 발전성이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축머리를 둬서 둘만 합니다. 역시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정리해 보겠습니다. 들여다볼 때요. 우선 흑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변화들 흑이 전부 위험해요. 백으로 쉽게 둬준 거고, 백으로는 미는 수는 좌변을 키우는 수, 잇는 건 무난한 수, 붙이는 건 좌변을 안 키우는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